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본격적으로 제가 그 저번에
송성문.
이야,
팝업 갔을 때 이제 이벤트로 이걸 받았어요.
예쁘다.
송성문 이 캡틴 이제 이걸 받았는데 제가 오늘 이거 입고 올 수밖에 없어요.
예. 송성문 선수 24번은 혹시 코비 브라이언트 좋아하나요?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뭐 농구를 좋아하는 건 아닌 것 같지만 어쨌든 이렇게 송성문 선수 유니폼
아니에요.
아마 남은 번호였지 않았을까요?
<laughs>
<laughs> 예.
<laughs> 하긴 고를 수 있는 입장이 아니었었지, 원래.
24번 우리 송성문 선수가 예, 그 BFA 다년 계약으로 그 금액이 사실 6년 120억.
이야, 120억.
야수 중에서는 구자욱 선수가 똑같이 120억이긴 했지만 옵션이 30억이 있었고 히어로즈 송성문은 이제 옵션이 없습니다. 순수 보장. 예, 완전 100% 120억으로 단년 계약.
통 크게 썼다.
아,
예. 이거는 이제 무조건 축하해줘야 되는 계약이죠.
예. 아, 그래서 이런 얘기들 하세요. 뭐 이렇게 사실 우리가 이런 금액 나올 때 이게 오버페이냐, 뭐 아니면은 뭐 적게 준 거냐 얘기했을 때 제가 봤을 때는 구단이 충분히 오버라고 해도 할 말은 없을 정도로 대우를 해줬다고 생각을 해요.
예.
근데 히어로즈 팬분들이 느끼는 건 이 돈이 아닙니다. 지금 현재 사실은 이 서사가 있어요. 이 송성문의 이 계약에 히어로즈 팬분들이 오늘 저도 인스타로 DM도 너무 많이 받고 지금 거의 송성문 예, 축하하고 다들 눈물 난다고 그런 건데 이게 뭐냐면 히어로즈가 자기 선수를 FA든 FA 앞둔 선수건 이렇게 큰 돈으로 잡은 적이 없습니다.
서사. 축하한다고? <laughs> 예. 예. 아, 그렇구나.
그쵸. 김재현 9년 10억.
예전에
<laughs>
아.
이거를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면 이택근까지 가야 돼요. 이택근 선수를 LG에서 다시 데리고 올 때 50억으로 뭐 그러면서 뭐 FA 거품 뭐 시대가 시작됐다라는 오명도 있었지만 히어로즈가 프랜차이즈로 남을 수 있는 선수를 늘 보내왔습니다. 뭐 박병호, 서건창, 뭐 최원태, 뭐 조상우, 그다음에 특히나 올해는 이 히어로 성적이 완전히 바닥을 치면서 트레이드 마감일까지 송성문, 예, 모두의 송성문, 뭐 누구나 막 화면 이제 많은 팬분들이 이제 사실 히어로즈 팬분들이 속상했어요.
예. 예.
유니폼을 막 다른 팀 유니폼 입혀놓고 막 우리 팀으로 와주세요. 물론 그럴 수 있죠. 송성문 선수 좋은 선수니까 그런 욕심 낼 수 있지만 그런 온갖 어떻게 보면은 그 조롱 아닌 조롱과 그런 이제 약간 놀림 섞인 반응을 들어오던 송성문 선수를 응원하던 히어로즈 팬들에게는 근데 못 믿어 구단을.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도 아유 우리가 송성문을 왜 보내냐 이런 말을 선뜻 할 수가 없는 그런 구단 상황인데 이번 계약은 단순히 돈을 넘어서 아 히어로즈 팬분들의 그 마음을 구단이 진짜 올 시즌 처음으로 한번 매만져 줬다.
예. 그러니까.
예, 라는 생각을 들게 만드는.
그러니까요. 히어로즈가 최근에 정말 FA 1년 남은 선수들을 다 트레이드로 보내면서 뭐 최원태, 박동원, 조상우 뭐 이런 선수들을 다 트레이드로 보내면서 본인의 프랜차이즈 선수가 없이 계속 맨날 신인 선수로 채워지는 그런 느낌이고 너무 잘하면 또 미국으로 보내고 이런 느낌이었는데 어쨌든 송성문 선수가 6년 120억 제안을 받으면서 어쨌든 그래도 미국에 대한 포스팅이 없다면은 히어로즈가 그래도 6년까지는 송성문이라는 중심을 잡고 갈 수 있다는 거에 히어로즈 팬들은 그래도 한편에 그 안도의 한숨을 내셨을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네. 그쵸. <laughs> 예. 맞아요. 네. 그쵸.
안도의 한숨.
그쵸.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저도 여기서 좋은 얘기할 일이 별로 없었고, 히어로즈 팬분들도 어제까지 상황이 어땠냐면 사실 월요일 맞이하는 게 고통스러웠어요. 히어로즈 팬분들은 롯데전에 그 김윤하 선수 첫 승을, 그 고대하던 첫 승을 날리고, 어제는 초장부터 신인 선수들 털려 나가는 거 보면서 김윤하 선수가 되려 신인 선수를 위로해주는 모습을 봤을 때 이 팀의 어른은 누구인가? 이 팀의 진짜로 코칭 스태프로서 선수들을 보듬어주고 할 그러한 베테랑도 없고 이러한 구단 코칭 스태프도 없는 상황에 대해서 너무나도 마음 아파했는데, 유일하게 우리가 기대할 수 있었던 거는 그래도 송성문만 잡아준다면, 예, 우리 그래도 유일한 우리의 거의 송성문 히어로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선수만 잡아준다면 한 번 우리가 구단 잘했다.
예.
우리 말 많은 단장님이지만 그래서 한 번 우리가 응원해줄 수 있었는데 그 결정을 내려줬고, 사실 이게 4월 달부터 있었다고 해요. 뒷얘기를 들어보면 이미 4월 달에 구단에서 이제 송성문 선수에게 이 BFA 단연 계약이라는 카드를 제시했고, 이 금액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협상을 해왔다고 합니다.
이게 송성문 입장에서는 사실 그럴 수 있어요. BFA 단연 계약이라는 게 일단은 이 계약을 체결하지 않고 그냥 FA로 풀리면 다른 팀으로 한번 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충분히 이보다 더 큰 계약을 얻을 수 있는 선수라는 가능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팀과의 의리를 지켜준 게 맞는 것 같고, 지금 뭐 댓글창에 입금이 되느냐가 문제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편의점 알바도 아니고 입금이 안
그쵸. 그쵸.
<laughs> 그럴 일은 없어요.
될 일은 그런 거는 너무 심한.
키움 히어로즈가 아무리 돈이 없다 돈이 없다 그래도 돈 잘 벌어요.
예. 동네 통닭집에서 <laughs> 그 일을 해도
<laughs> 그러진 않아요.
그러니까 돈이 없는 구단, 그러니까 없지만 그렇게 없지 않아요,
요즘에는 다 입금이 돼요.
아니,
아,
사실은.
키움 히어로즈가 돈이 없다고, 이 프로야구 팀에서 돈이 없는 거지 웬만한 축구팀, 농구팀,
그럼요.
그쵸.
그럼요.
배구팀보다 키움 히어로즈가 훨씬 더 자산 규모가 큽니다.
네. 그쵸.
그리고 이제 이번 시즌 KBO 팀당 샐러리 캡이 한 137억 정도인데 키움 히어로즈가 알려진 바에 의하면 한 50억 언저리에, 그렇죠?
네. 59억 정도입니다. 예.
그러면은 샐러리 캡 그 스페이스가 굉장히 커요.
그쵸. 연 20억이니까, 6년 동안은.
맞아요.
저는 이번 계약이 또 중요한 이유가 올 시즌 끝나고 BFA 장기 계약을 해야 되는 00년생 트리오가 있어요.
네, 맞아요.
국대 트리오에서 첫 번째, 여기서 계속 했지만 한화 노시환, 두 번째 LG 문보경, 마지막으로 삼성 원태인.
네. 맞아요.
예.
요 세 명의 선수들도 있기 때문에 사실 BFA 6년 120억 원이라는 송성문 선수가 나왔기 때문에 이 예시를 들으면 원태인 선수는 요 예시를 다르게 들 수 있지만 노시환 선수와 문보경 선수는 본의 아니게 포지션이 같습니다.
맞아요. 그쵸.
3루수랑 포지션이 같기 때문에 저는 뭐 제 요즘 예측 틀리고 손아섭인데 손아섭 트레이드는 어쨌든 필하다 맞췄습니다.
<laughs> 예.
금액은 안 맞췄지만 그건 아직까지 자신 있게 얘기했어요. 한화가 잘했다. 정말 나중에 했지만 좀 냉정하게 보면은 그 노시환이나 문보경은 송성문보다 높은 금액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은 더 어려요. 더 어리고 송성문 선수의
어리고, 예.
많이
커리어 하이 기록을 두 선수가 이미 한 번쯤은 찍었습니다.
음, 음.
노시환 선수는 2023시즌에 기록을 했고 문보경 선수는 작년 시즌 그리고 올 시즌 그 기록 중이고 그렇기 때문에 두 선수 중에 누가 더 높을지는 저는 문보경 선수가 조금 더 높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은 하는데 두 선수도 아마 그거를 참고해서 BFA 장기 계약을 맺는다면은 아마 150억 이 정도 선에서 되지 않을까.
네. 음, 음,
그게 아니면 이 선수들이 또 FA로 내년 시즌 끝나고 나오게 되거든요.
음.
네.
그래요.
그래서 그 말씀 주신 것처럼 이 계약이 사실은 내년 FA를 앞둔 송성문의 계약이기도 했고, 말씀 주신 것처럼 동포지션, 뭐 노시환 선수라던가 이런 이제 몸값에 특히 삼루수가 또 귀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의 몸값에 있어서도 향후에 미치는 영향이 있을 거고, 셀캡도 마찬가지로 지금 히어로즈가 이런 행보를 어쨌든 할 수 있었던 거는 어쨌든 허구연 총재가 아직 이게 확정된 건 아닌 거잖아요. 근데 이제 2027년으로 이제 뭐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상황에서 이런 포지션을 취하는데 그래도 영향이 있지 않았을까. 그게 아니었으면은 굳이 히어로즈 그간의 행보로 봤을 때는 그 FA 내놓지. 그리고 혹은 메이저에 더 포스팅으로 과감하게 적극적으로 하겠죠. 근데 이제부터는 이제 히어로즈 팬분들도 일말의 희망이 좀 생겼습니다. 그게 뭐냐면 물론 20억, 1년 20억이면 셀캡의 꽤 많은 부분을 채우겠지만 그래도 모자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단의 이런 행보라면 한번 FA 때도 좀 우리 한번 노려보자.
쇼핑을 할 만해요.
해보자.
쇼핑해보자.
예. 그래 알겠어. 히어로즈 그런 거 안 하는 거 알겠고 맨날 유출만 했지만 이 정도 만약에 결기를 보이면서 내부 자원을 잡았다면 FA라고 못 잡을 게 뭐냐.
아, 그러면은 올 시즌 끝나고 사실 FA로 박병호 선수가 풀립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근데 왜냐면 박병호는
예. 언급이 됩니다.
아, home sweet home.
예.
왜냐면 home sweet home, 홈커밍.
네.
그쵸.
왜냐면은 히어로즈의 박병호는 삼성의 박병호, KT 위즈의 박병호와 달리 히어로즈의 박병호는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네.
저는 삼성하고 그 히어로즈 경기 봤을 때 박병호 선수가 있었거든요. 삼성 소속으로 있었거든요. 근데 박병호 선수 응원가를 히어로즈 팬들이 같이 불러주시더라고요.
아, 불러야죠. 예.
아,
그런 낭만이 있고 강민호 선수랑 달리 강민호 선수는 80억을 받고 FA 있지만 박병호 선수는 약간 팽당하듯이 KT 위즈로 간 것도 있거든요.
그쵸.
근데 저는 키움 히어로즈가 지금 또 낭만으로 가기 시작하면은 이거 힘들고, 이번 시즌 26시즌 이후에 FA가 굉장해요.
맞아요. 예, 원태인 노시환 풀리고.
말씀해주신 원태인, 뭐 노시환, 문보경 이런 선수들이 있는데 25시즌 이후 일단은 스타트를 끊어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번 시즌 끝나고 FA가 되는 선수들 중에 물론 대여가 있는 건 아니지만 여기서 일단 스타트를 끊고 팀의 구심점이 될 수 있는 선수를 영입을 하고 2026 시즌 이후를 노려보고, 또 안우진 선수 이제 이번 시즌 말 복귀하고,
네. 그쵸. 그쵸. 복귀하고 하면서 또 갈 수도 있어요. 바로 내년에.
아, 물론 이제 포스팅이 있긴 하지만
근데 그래서 26년은 그렇게 히어로즈가 입버릇처럼 win now win now로 했는데 그게
네, 갈 수 있죠.
예.
정말 최소한 그 성의라도 보이는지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스토브리그가 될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그런 낭만도 챙기면서 필요한 포지션도 챙기려면 개인적으로 바래보는 건 박병호 선수는 무조건이고,
예, 맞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낮은 가격에 뭐 2년 10억 뭐 이런 좀 박찬호.
이제 박찬호 선수까지, 예. 박찬호 선수가 지금 뭐 히어로즈 팬분들은 뭐 벌써 난리가 났습니다. 사실 보면은 아, 우리 뭐 누구 선수도 한번 노려보자, 뭐 강백호니 누구 얘기하지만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이제는 스물스물 할 수 있는 게 어쨌든 단초가 됐다.
예. 음, 음, 음,
송성문 선수 계약이 히어로즈가 어떻게 보면 이 태세를 조금은 바꾸는 거라고 희망회로를 돌려볼 수 있는 너무 반가운, 예, 그런
네.
그러니까 뭐 BFA 아까 단연 계약할 때 뭐 SSG 사례 얘기했는데 BFA 단연 계약으로 좋은 사례들이 이미 있습니다.
예.
삼성라이온즈 구자욱 선수, 그리고 NC다이노스 박민우 선수.
네. 맞아요.
저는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이번 키움의 송성문 선수 BFA 단연 계약은 팀의 중심을 잡아주는 계약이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구자욱 선수도 주장이고 박민우 선수도 지금 주장이거든요.
그렇죠. 송성문. 네.
거기에 이제 또 지금 주장을 맡고 있는 송성문 선수가 키움의 중심을 맡고 나간다면 키움 히어로즈도 뭐 지금은 뭐 하위권에 있지만 뭐 뽑았던 선수들이 포텐이 터지고 뭐 김하성 선수가 <laughs> 돌아오고 뭐 이런 시점과 맞물려갖고 한번 우승을 또 노려보는 시간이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아, 그날이. 예. 네. 그래서 히어로즈 팬분들 너무 이렇게 그동안 실망이 크셨을 텐데, 그래도 올 시즌 가장 좋은 뉴스가 이제 오늘 나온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남은 시즌 비록 우리가 좋은 경기력을 기대하기 솔직히 어렵지만, 그래도 이러한 구단의 나름 의미 있는 행보들을 좀 쫓아가면서 계속 주시하면서 우리가 예, 이번 시즌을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고, 송성문 선수 아무튼 남아주셔서 예, 감사하다는 말씀.
예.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팬분들 축하드립니다.
예.